자, 생산 가능 곡선에 대한 질문이 있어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문제 객관식 질문이고 저희 교재에 있는 문제인데요. 생산 가능 곡선을 확장시키는 요인이 아닌 것은, 일단 확장시킨다는 건 뭐예요? 생산 가능 곡선이 오른쪽 움직여 주는 걸 얘기하는 거죠. 우측으로 이동하는 거. 자, 저희 이제 본문 내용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생산 가능 곡선을 확장시키는 요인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이제 경제 성장 요인인데요. 노동 증가, 뭐 기술 진보 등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자, 일단 그림을 다시 그려볼게요. 여기를 X재 생산하는 거죠. 그리고 세로를 Y재 생산. 자, 그 다음에 생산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면 생산 요소가 필요해요. 그러니까 대표 생산 요소가 제가 수업했을 때 노동하고 자본이라고 말씀드렸지만 생산 요소라고 한다면 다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동 자본도 있고 뭐도 있어요. 기술도 있겠죠. 그 다음 기술 관련된 요인이 되게 많겠죠. 요즘에 기술 관련된 이슈 하면은 뭐 인공지능, 뭐 로봇 이런 것도 다 해당이 되죠. 그 다음에 노동 관련된 것도 마찬가지예요. 노동 자체가 노동자 숫자도 중요하겠지만 노동 기술도 또 중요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로 이제 응용을 좀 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노동과 자본, 기술 등이 있을 때 X와 Y를 생산하는 거죠. 그래서 X를 최대 뭐 50개 생산을 하고 Y를 최대 50개를 생산을 했다면 두 개 연결한 거를 저희가 생산 가능 곡선이라고 했어요. 이렇게. 그래서 요 선상 위에 있는 모든 점들은 효율적이다. 즉 효율적이라는 것은 노동 자체를 투입할 때 낭비 없이 전부 투입한 거고, 자본 역시 기계를 전부 투입한 케이스, 기술도 최대한 활용하는 케이스, 이게 다 효율적인 거죠. 그래서 선상 위에 있는 모든 점들 전부 다 효율적이다라고 말할 수 있고, 내부점은 비효율적이다. 그럼 비효율적이라는 의미는 뭐였냐면 노동자를 전부 투입 안 하는 케이스. 그러니까 노동자 숫자가 100명이라면 100명 중에 50명만 투입을 하는 케이스. 저 어떤 경우였어요? 실업이 존재할 때. 그 다음에 자본이 전부 투입되지 않는 케이스. 기계 10대인데 회사가 기계 10대 중에 5대만 가동하고 5대는 놀고 있는 상태. 이거를 보통 유효설비 또는 초과설비 이런 개념 썼고요. 그 다음에 시장으로 접근하게 되면 완전 경쟁 시장이 가장 효율적 시장이라고 정의하거든요. 그러니까 완전 경쟁 시장이라면 선상 위에 있어요.
근데 불안정 경쟁 시장 어떤 거? 독점 시장이라든지 과점 시장 존재하면 전부 다 비효율적 시장들이거든요. 그래서 내부의 존재를 또 하는 거죠. 독과점 시장이라면. 그럼 독과점일 때 우리나라 같은 경우 공정거래위원회에서 규제합니다. 그럼 규제하게 되면 독과점 시장 쪽이 좀 더 효율적으로 바뀌는 거죠. 그래서 효율적으로 바뀌니까 내부에 있는 점이 요 선상으로 이동한다라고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바깥쪽에 있는 경우는 현재 이 상태로는 생산을 할 수 없는 상태가 돼요. 생산 불가능. 현재 상태로. 그래서 노동자가 뭐 100년 그대로고 기계 그대로고 시장 구조가 그대로라면 전혀 일로 갈 수 없는데 영원히는 아니고 일로 움직일 수도 있다는 거죠. 오른쪽으로. 요게 이제 확장한 거예요. 일로 가는 게 확장. 그러면 오른쪽 확장하는 경우로 제가 주로 경제 성장하게 되고 경제 성장은 장기에 발생을 하거든요. 그럼 확장 요인은 뭐냐라고 물어본다면 가장 기본이 생산 요소가 증가를 하는 케이스. 그 우리나라의 노동자 숫자가 증가하시면 돼요. 가장 기본이 이민이죠. 그래서 뭐 이민 자유화로 외국 노동자들이 국내로 들어온다면 오른쪽 이동할 수 있고요. 노동 관련된 기술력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노동자의 질이 변할 수도 있죠. 그래서 외국인 노동자가 단순 노동자가 유입됐는데 최근에는 우수한 인력의 노동자가 유입이 된다면 이게 생산에 또 도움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른쪽 이동한 요인에서 노동자본 기술로 딱 한정할 수 있지만 실제로 생각을 좀 해보면 응용력이 되게 많아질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확장시킨 요인이 아닌 것을 볼게요. 첫 번째, 과학기술의 발달. 그럼 기술이 등장했죠? 그럼 기술이 진보된 거죠. 그럼 기술 진보니까 기술력의 향상으로 생산 가능성이 오른쪽으로 이동할 수 있다는 거. 두 번째, 외국인 노동자 유입되면 국내 노동자 숫자가 증가를 하죠. 그래서 노동량 증가로 오른쪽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자, 교육 소질이 향상되면 어떻게 돼요? 자, 노동의 질도 높아질 거고요. 높아지고 우리나라의 또 기술에도 도움이 돼요. 기술 진보에도 도움이 되죠. 이렇게. 그럼 오른쪽으로 이동하겠죠? 자, 5번 먼저 보죠. 천연자원이 발견됐대요. 우리나라에서 석유가 발견되면 어떻게 돼요? 우리나라의 자원이 예전에 비해서 풍부해지거든요. 그럼 자원도 생산 요소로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그럼 예전보다 자원이 풍부해지면 생산 가능성이 오른쪽으로 이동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객관식 같은 경우는 1번, 2번, 3번, 5번이 확실한 요인인데 이제 4번을 좀 고민을 해보시라는 거죠.
수출을 뭐 했다? 장려했다. 그러면 수출재 생산을 늘리는 거거든요. 그럼 현재 이 그림에서 X, Y재를 수출재하고 내수재로 구분할 수 있어요. 수출재하고 Y를 내수 상품으로. 그래서 뭐 수재 대표 뭐 반도체가 있다고 한번 해보자고요. 근데 내수재로 뭐 치약이 있다고 그냥 가정해보자고요. 그럼 수출 장려한다는 것은 국가가 주도적으로 수출재 산업을 육성을 하는 거거든요. 뭐 조세도 감면해주고 보조금도 준다는 거죠. 그러면 생산 가능 곡선 선상에서 보시게 되면 여기서 생산을 하고 있었는데 A점에서 즉 반도체도 요만큼 생산하고 치약도 요만큼 생산했었는데 수출의 장려로 이전보다 반도체 생산이 늘어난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 일로 가는 게 아닌 거예요. 왜? 자원이 한정됐기 때문에 수출 장려로 인해서 반도체 쪽의 생산은 증가하지만 치약 생산은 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선상에서 움직이는 거지 생산 압력 자체가 오른쪽으로 움직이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응용력 있게 이제 문제가 또 나오게 되면 생각을 한번 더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경제학이 그냥 단편적으로 뭐 노동자본 기술 이렇게 나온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사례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사례 나올 때마다 어떻게 좀 해결할지 한 번 더 고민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